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사일 에코디 말씀 묵상 시작합니다. 시편 이십오 편 일 절로 십 절입니다. 여호와여, 나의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의지하여 싸우니 나를 부끄럽지 않게 하시고 나의 원수들이 나를 이겨 개가를 부르지 못하게 하소서. 잘 아시다시피 시편 이십오 편도 다윗의 시입니다. 이 시도 다윗이, 어, 원수들에게 쫓기는 상황에서 하나님께 매달리는 찬양, 어, 시입니다. 다윗은 힘들고 어려울 때, 기쁘고 즐거울 때뿐만이 아니고 힘들고 어려울 때 특히 하나님께 나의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여호와께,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소서. 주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종일 주를 기다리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일상이 기쁘고 즐거울 때뿐만이 아니고 힘들고 어려울 때 누구나 다 하나님을 찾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게 많이 자주 하나님을 찾지 않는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이 내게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 고난을 주신 것도 기쁘고 즐거운 상황을 주신 것도 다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선하신 의도하심이라는 것을 믿고 신뢰하는 자만이 하나님께 의지할 수 있습니다. 다윗은 특별히 팔 절 말씀에 여호와는 선하시고 정직하시니 그러므로 그의 도로 죄인들을 교훈하시리로다. 온유한 자를 정의로 지도하시며 온유한 자에게 그의 도를 가르치시리로다. 어, 자신의 원수들에게 자기가 온유한 자가 되게 하신다라는 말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힘들고 어려울 때 짜증내고 화내고 분노하고 하지 않고 오히려 자기 자신과 다른 사람들에게 온유한 자 되어서 주님만 바라보는 자 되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다윗의 고백처럼 힘들고 어려울 때 먼저 주님께 의지하며 온유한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 본성, 내 중심성, 내 어떠함을 따라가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의 교훈을 받기 원합니다. 듣기 원합니다. 그대로 온유하게 실천하기 원합니다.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온유하시고 그렇게 살아내고 살려내는 복 있는 인생 되길 축복합니다.